자, 곰팅부터 쳐야 될 것 같아.
글쎄, 허풍님 노래를 또 일부러 또 듣고, 아유,
블랙선맨부터 점사요? 블랙선맨?
아니, 곰팅, 곰팅, 곰팅부터 점사.
어,
그, 오크니까, 오크니까. 곰팅 점사, 곰팅 점사, 곰팅부터 바꿔요, 곰팅, 곰팅 점사, 곰팅 잡았고, 잡았고.
그 다음에 누구요?
왼쪽, 왼쪽, 종, 종, 종려시, 종려시 점사요.
타이거비? 타이거비? 용녀씨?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어우, 천대. 자, 점사, 점사, 종려시 점사. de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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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buff 걸어요. 그렇지, 종려시. 아이, 참, 쳤어. 잠깐, 체크, 체크.
그럴 때 조심해야 돼요. 체크할 때. 대장님 체크하면 꼭 저기 와.
그래서,
<laughs>
소연님은 허풍님 옆에 붙어 있다가 뭐 파콜, 파콜 하지.
셀마음 여기는 지금, 어, 강남 쪽이고, 안 오네, 얘들.
저기, 아, 저기 아니구나.
그치, 전면전식으로 뭐 다 모여서 지금 안 해.
게릴라네, 이 시간. 레이드는 끝났어요, 아까.
이거는 지금, 예, 전면전 포기라고 봐야 돼, 지금. 왔어, 왔어! 안 온 게 아니네.
왔어?
갈 때 왔어. 딴 데 바람개비 이동할 때.
뭐가 와?
근데 인원이 별로 없어. 아, 이거 게릴라, 게릴라 인원이네. 게릴라 인원이야.
아, 아, 셀맘에 갔다.
어, 셀마음 지금.
전이, 저는
아, 딱 여기 왔다고. 아유,
난 여기 왔다.
여기 왔다고. 저도 여기 왔는 줄 알고 지금
<laughs>
아유, 참네.
긴장했어요.
깜짝 놀랐네.
아,
그러니까, 아유,
한 세 팟 정도예요.
뇌물린, 뇌물린도 뛰어왔는데.
세 팟. 어.
그러니까.
네, 멀리도 놀라셨어.
아니죠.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저 허풍님. 아, 정말.
허성님이 제일 흥분하세요, 지금.
지금 인원이 얘들 많이 없어.
아이, 여기 왔다고, 진짜.
세 팟 정도야.
<laughs>
구름이, 호범이 뭐 이렇게 해서
근데 돈 관리를 구름이가 하나 봐요.
둠푸댕이.
호범이랑.
지금 이 정도로는 뭐 안 되겠어. 인원이 뭐 없어.
그러니까 뭐.
형편없.
구름이가 하는지, 뭐, 구름이 마누라가 하는지, 뭐, 알 수가 있습니까?
졸센 놈 어디 갔어? 그렇게 졸센 놈. 센 놈 어디 갔지? 졸센 놈 그렇게 잘난 체 하더니만.
<laughs> 이제 왔네.
낮에 했대요, 낮에.
이제 왔어.
저도요.
이제 왔어. 강남 쪽도.
나는 사제는 종립이 한 줄 알았다. 그것도 몰라. 사제가 못하는가 보다.
아이, 바로 파콜이야. 바로 파콜 죽기, 파콜 죽기. 얘들. 이거는 뭐 인원도를 넘겨줄 쪽은 별로 없고,
셀마음이요?
어, 셀맘 쪽, 막사 쪽인데, 포도는 이거 죽기를 안 했나봐, 아직.
어, 아, 아, 도리공주랑 앙이랑 걔네는 탈했다가 다시 또 가입했대요.
이게 인원이 얼마 없어, 얘들. 어제 반 정도? 밖에 안 돼.
이 한 건가, 이제?
에, 이거는 뭐, 어렵겠네. 라오씨, 매종도.
쫑드.
매종도 점사요. 매종도 점사. 어이, 천칠백 대 이게 약한 제조네. 잡았어, 잡았어.
아, 집사님.
데미지가, 어휴, 무지 들어가는데, 이거? 이거 또 마크 뛰었네.
이거 누군데요?
마크 뛰고 또 달고 하는, 풀피도 점사! 점사, 점사!
잡았어, 잡았어. 여기 칠이도 있어.
칠이?
예.
칠이, 칠이 점 사, 칠이 점 사, 칠이 점 사, 칠이, 점 사, 점 사, 점 사.
저기, 저기 집사님, 지리 집사님 치면 안 될 것 같아.
데미지 많이 들어가네. 장비 옮겼네, 얘들.
잡았,
지금 놈제줄 캐릭터.
잡았어?
우리 전술대로 계속하고 있다, 뭐, 그 얘기네. 전체 창은. 우리가 많이 가르쳐줬지.
<laughs>
이쪽이도. 내가 잼조련사예요.
저기,
강남 쪽 파코라고, 그 다음에 다시 오겠지.
앵두씨,
이제 준비해서 오더라도, 인원도. 그렇지. 응. 이게 사실 그 희생을 좀 줄이는 거야. 원래. 여기서 붙었네. 여기서 붙었어. 하이트리 단물 앞에 있고, 앵두씨 막, 응, 앞으로 기어 나오는데, 기어 나오는데, 이쪽에서는 후긴 이상파.
앵두씨, 앵두씨, 김별라,
죽겠어, 죽겠어. 김별라. 뜨네, 뜨네, 뜨네. 등허리 맞고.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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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뜨고, 붕 뜨고.
정말,
둥구덩이 여기 있고, 빼, 빼, 빼. 단물은 저기 숨어있어, 울타리 쪽에. 여기서 헬파이 한번 터져.
김별라다. 김별라, 김별라, 텔포 오세요, 텔포. 김, 김별라, 김별라, 김별라. 셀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호범, 호범. 약간 밀리네, 밀려. 강남 쪽이. 파쿠랬어, 파쿠랬어, 파쿠랬어. 이쪽은. 많이 파쿠랬어. 이거 봐. 지금 얘들이 인원이 많지가 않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모여가지고, 어, 전에 내가 말했듯이, 지금 시간대 이제 새벽 시간대. 그럴 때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시간을 가르는 거지. 이것까지 방, 방지하려면은 새벽 늦게까지도 집결력을 발휘해야 돼, 강남 쪽이. 그게 안 되면 이제 조금 얘들도 숨통이 트이는 거지.
사장님, 저리, 저희 셀마 한번 가, 가지 그래요?
텔포로 또 애들이 금방 오니까.
어, 여기 지금 다시 붙었어, 다시.
저랑 가실래요?
어디로?
다시 왔네.
셀마, 셀마 안쪽으로.
막사 그 위,
셀마 안쪽.
네.
이쪽 있지? 막사 앞에 위, 여, 어.
셀마 안쪽. 어디로 해서? 자.
여기서 붙었어.
이로?
<laughs> 텔포 쪽으로, 연로에서 텔포로 가서, 텔포만 저희 지키면서,
인원이 좀 적어 보여. 강남 쪽.
대장님 그거 어떠세요? 텔포로 와가지고, 텔포만 지키는 거예요.
지금 글쎄. 여기 다 모여있다니까,
근데 텔포로 우리가,
그거는 저희가,
막사 앞에.
우리가 당할 가능성이 많은데, 텔포는.
그것만
우르르 오니까.
여기 교전 붙었어.
애들이 붙어가지고 저희는 따먹기 이제. 강남이 붙었으니까 이제 저희는 뒤에 막 오는
그걸 따먹을 화력이 되나?
집사님이 계시니까 되지 않을까요?
호범 있고.
아니, 그것도 그 뭐, 가만히 맞아주면 모르겠는데 또.
지금 인원이 적진 않아요. 넘치죠.
텔포.
이쪽에 후미쪽이 누구야? 김별라.
저 아까 저기 강남 옆에서 앵두씨 쳤어요. 교전할 때. <laughs>
꽤 버티네?
셀마부터.
꽤 버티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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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여기서 우르르 날라올 텐데. 야, 위험한데.
군사방도 다시 왔어.
여기 우르르 날라오면 저희가, 제가 파콜이 있잖아요.
영도 저런 애들은 이 안에서 사양하네? 모르겠어.
인원이 많지가 않네.
집사님 사냥하셔도 될걸요?
그러니까.
요, 여기서 대기하는 거예요, 저희는.
조금 정도 빠져있고, 강남 쪽이.
아, 위험한데. 싹 숨어 있어야 돼.
마월랑이 맨 앞에서 들이대네.
그, 많이, 이, 뭐,
쌤 헬프
대장님, 여기 텔포 오세요, 셀맘 텔포. 아무도 없어요.
아니, 이 여기를 지금 얘들 지금
지금 와요.
가서 오늘 한번 화끈하게 죽고 마무리.
교전하고 있는데?
어, 우리 한 번도 안 죽었어요.
그래? 아니, 근데 이렇게 많이 모여있는데, 애들.
<laughs> 한번 화끈하게 죽고 마무리.
<laughs>
저희 한 번,
흔하게?
마무리하기, 죽고 나서 마무리.
셀마음 마지막으로, 셀마음 마지막으로 강남하고 같이 쳐야죠.
아니, 그거 범위 다 맞고 이게 어려워.
벌,
그러니까 뒤에서 이렇게 피하면서.
더군다나 <laughs> 지금 여기 이렇게 많은데. 예.
아, 옆에서 이렇게 같이.
지금 밀렸어, 밀렸어. 강남 쪽이.
강남 밀렸어요?
예. 거의 밀려가.
어허. 네, 저희 여기 텔포 있어요.
강남 밀리면, 아,
여기. 예, 밀렸다고 봐야 돼, 지금. 강남.
누구 왔다.
응, 다 밀렸어.
이게 뭐야?
예.
이웃 사람?
다 밀렸네, 거의. 밀렸어, 밀렸어, 이거는. 저녁 시간대는 인원이 애들이 더 적기 때문에 전면전을 못하는 거지.
저기는 또 누가 죽었, 아, 그, 모바한테 맞아 죽구만.
응. 그리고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시간대쯤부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교전을 해주는 건데, 나쁜 건 아닌데, 이게 얘들은 입장이 틀리다는 거지. 우리 같은 협이 아니고. 그래서 이걸로 어느 정도는 완전히 그, 그 외, 저녁 외 시간대를 밀고 뭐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이것도 어려워져. 이렇게 지금 하는 것도. 얘들은 인원이 빠지고 하기 때문에. 범죄 쪽.
내 캐릭인 줄 알고 보냈더니 장사 캐릭이었고.
어,
하여튼 캐릭이 많으면 실수를 한다니까.
지금 다굴은 못 버텨.
어. 그러다가 이제 말로 그지요. 희대로 딱 이래 했으면은, 그제, 제목을 그래서 내가 알았을 텐데.
아, 그러게.
아.
아, 어제 집사님 저 먹은 거 있잖아요.
오나?
펫 교본.
오나?
예.
누가 비싸게 산다 그랬는데, 아, 갑자기 또 안 사네.
<laughs>
<laughs> 아, 어제 산다 그러길래 깜짝 놀랐는데, 아, 안 사네요.
일단 좀 안 오네.
여기까지 왔는데 안 사네.
음. 뭐, 장사 캐릭 하나 내놓지 와요.
사 캐릭으로 넣어놨어요.
음.
비싸게 내라서 그런가? 너무?
많이 오는 건 아닌 것 같아, 지금.
또 팔리면은 제가 엘코인 하나 드릴게요.
아이고, 가.
<laughs> 비싸게 팔리면.
아이고, 그래, 뭐. 아니, 뭐, 한 백만 원 정도 주면 몰라도 뭐, 엘코인 하나 준다 하니까 좀 부담스럽다.
그래요?
예. 뭐, 뽀찌로 한 백만 원 된 정도, 뭐, 그러면, 아이고, 잘, 이런, 엘코인이면 좀 비싼데.
양쪽 나눠서 왔어. 강남 쪽에. 여기 이상
그래봤자 천만 원 되는데.
그러니까 너무 비싸지, 그러니까.
아니, 가격을 비싸게 올려놨어요.
부담스럽다, 야. 우리 소연님이 뭐 형편, 형편이 좋은 것도 아닌데.
중앙이야, 중앙. 좌우에서, 아, 이거는, 파콜.
아, 파콜 했어요?
좌우에서 그, 좁혀오니까 거리를 파콜 해버렸네.
이겼어요?
놈제절 밀렸어.
<laughs> 시작하자마자 밀려요? 웃기네, 애들이.
휴식 타임인가?
아니, 이게, 둘, 셋, 넷, 다섯. 인원은 좀 비슷한 거 같아요.
아, 시작하자마자 밀리네, 애들이.
좀 인원 모아서 파티 짜서 왔어, 강남. 이쪽으로. 왔어, 여기.
다리 다 제일 많아요.
바로 앞에 있지? 바로 앞에 여기. 이쪽 괴계, 괴계. 괴계 점사.
아,
어? 괴계?
괴계.
애들, 애들,
괴계 점사, 괴계 점사. 괴계 점사요. 괴계 점사, 괴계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괴계 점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 배우,
괴계는 뭔데요?
어, 지금 많이 오는데.
아, 우리
여기 많이 와요, 애들.
자, 가지 마요, 가지 마요. 가지 마요.
애쉬그레이. 여기는 여기 있어요. 여기서 짬 짜먹기예요, 여기서.
어, 가지 마.
여기서 애쉬그레이. 애쉬그레이.
가지 마. 가지 마요.
괴계는 뭔데?
다, 다들 저기서 싸우고 있는데,
일로 가야 돼요. 강남열이, 강남열이 저쪽에 애쉬그레이.
그렇지. 애시그레이 점사!
애쉬그레이!
애시그레이 점사! 애시그레이
애쉬그레이.
애쉬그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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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말 전사, 카말 전사, 카말 전사.
점사, 점사, 점사! 카마일, 카마일, 카마일 전사! 카마일 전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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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잡았, 잡았, 잡았.
잘했어.
잡았어.
아, 쌈 싸먹기 괜찮네.
아주 잘했어요.
그러니까 그 애시그레이 얼떨결에 하나 잡았다.
<laughs> 애시그레이가 우리 쪽으로 도망오네.
<laughs> 은총이 없었어.
이, 잡, 자병어, 자병어, 자병어 점사!
오, 지팔 더, 지팔 더,
자병어 점사! 자병어!
지팔 더, 사팔 더, 더, 팔 더, 지팔 더.
자병어 점사! 앞에 자병어! 많이 오네, 많이 오는데, 많이 오는데, 많이 와.
어, 지팔 더, 어, 둥크댕이 와요, 레이벤 와요.
어, 많이 와, 많이 와. 이거 파콜 해야겠어. 파콜, 파콜, 파콜. 파콜 치면서 파콜.
아폴.
파콜. 치면서 파콜.
상대해줄 필요 없어.
어, 잘했어요. 어, 잡, 자병어, 자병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머스요, 머스.
자병어 점사, 자병어 점사.
병어, 머스, 머스, 머스.
자병어.
머스.
그렇지. 잡았어.
더 잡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강남 쪽도 잘 못하네. 지금 당분간은 완전히 쪼여야 되는 시간인데. 전면전. 인원 집결해서. 지금 밀렸어.
밀린 게 아니라 거기서 싸우는데요, 대장님?
셀마.
마음 저기 있죠?
어, 그래, 지금 밀리고 다시 온 거야.
아,
고. 이쪽 구석에 지금 여기 웅크리고 좀 포진해 있는데,
어, 그 노물이 인구가 많네.
이거 봐. 모양이 좀 얇아져. 어, 밀렸어, 밀렸어. 지금 얘들 그 여섯 파 정도야.
어, 놈이, 이미 밀었네.
넘치죠.
웬일이여.
아까 그 정도 저녁 때 인원이 이제 아직까지 있어. 모여 있어.
바이오,
그거 왜 있잖아, 그지? 지금 biome 하기 전에 조금 쉬는 타임.
바이옴 하기 전에 지금 애들이 워밍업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두 시간 남았잖아요.
쉬는 타임. 예. 그, 아니, 강남 애들이 biome 하기 전에 좀 쉬는 타임.
바이옴. 수도 있고요.
뭐 지금 총집결해서 뭐 오는 건 아닌 것 같아. 지금 다시 오긴 오는데. 아니, 뭐 하려면 좀 전체 집결해서 같이 와서 전면전 항상 준비를 해놓고, 응? 당분간은 거 해야 되는데, 뭔가 빈틈도 많이 보이네, 강남 쪽도. 그치?
근데 인원이,
거의 한 다음에 데스의 스킬로 팍 가운데.
가네. 자, 가네. 붙었는데 이제 뒤에 숨어있던 애들도 내려오겠지.
인원이 노멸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개준 뒤에서 치고 저기. 뒤에서 막 치네.
거의 한 다음에 가운데에다가 헬파이어를 난사한다.
어휴, 한 오십 대는 친 것 같아. 그럼 일로 뒤로, 뒤로 테러온 인원도 있어.
그냥
이쪽 자텔. 뒤쪽 앞뒤로 이제.
노멸이 인원이 많아요.
앞뒤로, 앞뒤로. 인원이 더 많지.
어, 쌈 싸먹겠다. 큰일 났다. 강남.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왔네, 앞뒤로.
앞뒤로 왔어.
큰일 났네.
그래갖고, 어,
쌈 싸먹겠네.
강준이가 저기 찔르네.
일단 바깥에부터
그래서
찔르는데 삑사리가 많이 나나 봐.
죽이고.
쌈 싸보면서 가운데다가 헬파이어를 난사하면은 상당히 효과적일 것 같아.
근데 쌈 싸먹는 거 실패했어요.
그래. <laughs>
근데 좀, 에, 두터워, 놈지질 쪽에.
네.
두터워, 두터워.
네, 약간
밀리는 모양이야, 이쪽까지. 여기까지 쭉쭉쭉.
하지 못했네.
여기까지 밀렸네.
많이 죽었네, 강남도.
많이 밀렸어.
오, 밀었어, 놈이.
강남 쪽에. 저기 다시 왔는데, 저쪽에 이제 헬파이도 이쪽에 범위 스킬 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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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고.
이야.
아니, 뭐, 풀고 가면 되지, 뭐.
그렇죠. 근데 얘들, 그, 왜 그 인원을 더 안 모아서 오는 거지? 인원이 없나?
아, 근데 오늘 바이옴 때문에 이게 총집결했네요, 거의, 놈이.
아니면 뭐.
<laughs> 오늘 바이옴 무조건 먹어야 된다는 생각에.
아니, 그, 이, 이쪽, 강남 쪽 인원이 많진 않아. 그죠?
금요일이니까 아무래도 뭐 약속들 있겠죠.
자, 여기서 이렇게 뭐, 계속 죽어봐야 뭐 좋을 건 없는데, 강남 쪽도, 그죠? 여기 다시 가고. 근데 이거는 놈제질 쪽하고는 틀려, 좀, 입장은. 왜냐하면, 다 모아서도 상대가 인원 다 모으고 한타 싸움에서 도저히 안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밀리는 거랑, 인원이 안 모여서 다 어느 정도 모이면은 밀 수 있다.
어, 뒤에 쌈 싸먹기 하겠다, 쌈 싸먹기. 대표, 싸먹.
이 상황하고는 좀 틀려.
어, 붙었어요. 전면전, 전면전 붙었어요, 지금.
어, 붙었어. 다시 붙었어.
완전 전면전이다.
과연 누가 이길까?
붙었어, 붙었어.
아, 노멸이 근데 인구가 많다.
저 앞쪽에 다시 계속 오는데.
인원이 더 많아요, 노멸.
이쪽, 뒤쪽에 많이 온 도 있네. 나무 저쪽.
엄청 많네.
이런 그림 중앙에. 지금 많어, 많어. 놈지수도. 그죠? 그죠?
탱이 많네요.
하나씩 하나씩 당기면 이제, 음, 밀렸네, 밀렸어, 밀렸어.
저기에도
놈제조도, 그지?
누가 밀렸어요? 이 밀린 건가?
밀렸어. 약간 불었어. 근데 이걸 밀리네. 어?
인원이 많았는데, 노멸이.
그지?
신기하네.
있어.
사실은 다 죽이겠다 이거 아닌가.
강준이, 강준이 왔어. 강준이, 강준이요, 강준이.
어이, 강준이 왔다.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요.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 아, 이거 아픈데, 아픈데. 내물림, 강준이. 자, 강준이 점사. 자, 헤이트, 헤이트, 헤이트. 헤이트 점사, 헤이트 점사. 강준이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강준이 점사요. 강준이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마비, 마비. 잡았어, 잡았어. 됐어, 됐어.
<laughs>
어렵게 잡았네.
어렵게 잡았어요.
제가 디버프 걸었습니다.
아,
Sanctuary.
아주 잘했어, 애들.
딱한 적들의 방어력을 이십삼 퍼센트
수고했어.
지금 마비 걸린 것 같아, 얘.
잡고.
뭐, 어머, 이건 꼭 사야 해. 우릴 보고 도망가네.
어, 뭐? 꼭 싸야 해.
어.
<laughs>
<laughs> 꼭, 꼭 사야 해 아니에요?
꼭 사야 해.
꼭 사야 해.
사야 해.
사야 해인가?
싸야 해 하니까 좀, 어, 좀 이상하다.
어, 누가 친다, 누가 친다.
자, 이동. 백.
강준이, 강준이, 강준이.
할 것 같아.
강준?
강준이 또 왔어.
예.
자, 내물림 가고, 가고.
강, 어, 강준이 왔다.
어,
강준이, 강준이. 강준이 점사요.
강준이 왔어.
강준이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마비, 마비, 마비. 마비. 마비, 마비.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 화력 집중. 아, 내가 당했어. 내가 당했어. 내가 당했어. 자, 화력 집중. 마비, 마비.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내 치다 잡았다. <laughs>
아이, 내가 당했네. 네, 잡았어, 잡았어.
마비 걸었다, 마비.
마비가 직통이네.
오케이, 잡았어. 내, 내 마비 걸었어.
어, 마비가 직통이야.
어,
어, 강준이 접종?
접종.
약간 좀 <laughs> 열받았나봐. 어?
세 번 뒤지고 열받아서 접종했어.
<laughs>
<laughs> 빡종, 빡종.
세 번인가 죽고.
잘 삐져요.
오, 왔다, 왔다, 왔다. 쌤준이 왔다.
강준이, 강준이 왔어요.
어, 강준이 왔어.
강준이, 강준이, 강준이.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요. 나힐, 나힐, 나힐. 자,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 점사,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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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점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튀네, 튀네.
도망, 튀었어.
아,
튀네. 아, 아깝네, 진짜. 팔십구 레벨이네. 팔십구. 아, 이거 만약에 또 왔어, 또 왔어.
어, 왔다, 또 왔다.
강준이.
또 왔다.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요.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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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준이 점사요. 화력 집중, 화력 집중.
강준이 집, 화력 집중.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 화력 집중.
그렇지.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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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
화력 집중.
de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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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buff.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 점사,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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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요. 점사, 이때 점사, 총공격. <laughs> 아이, 정말.
아, 도망갔다.
아깝게 됐네. 아이, 우리 실로만 노리네, 이제. 응?
아니, 내를 노리는데, 내가 빙,
앙이다, 앙, 앙, 앙.
앙, 앙, 뒤 앙.
앙, 앙. 어, 강준이하고 앙하고 같이 갔다.
아, 이거는 좀 어려운데.
이거, 가, 어, 강준이 도망가고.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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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앙, 점사. 강준이, 강준이 견제, 강준이 견제. 내가 당했어, 내가 당했어. 자, 이거 앙부터 일단은 어떻게 빨리 잡아야 되는데.
어, 강준이 왔다. 강준이도 오고.
앙부터, 앙부터. 근데 앙이 버티면 이거 어려운데. 앙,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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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앙, 점사, 앙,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앙, 점사요. 앙, 점사. 아, 무지 버티는데, 힐로. 앙, 점사, 일단 앙, 점사. 앙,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앙, 점사요. 앙, 앙, 앙.
어?
디버프, 그렇지, 그렇지. 잡았어. 그 다음 강준이, 강준이. 강준이 시대로님 일로 끌고 와.
어디 갔노?
예.
일로 끌고 와요. 강준이, 강준이, 강준이 점사. 이쪽 앞에 강준이.
어디 갔노?
자, 강준이, 강준이. 아, 이거, 이거 피가 많이 달아, 피가 많이 달아.
어, 아.
아, 못 빠졌나? 강준이 점사, 강준이 점사. 마비, 마비요. 디버프 걸고, 디버프 걸고, 렘문님. 그렇지, 발 묶고, 발 묶고, 점사, 점사, 마비, 마비. 지금 점사. 화력 집중. 강준이 점사. 자, 자, 힘내요, 힘내요. 조금만 더 힘내. 점사, 점사. 그렇지, 마비, 마비, 마비. 점사. 아, 죽겠네, 죽겠어. 아깝네, 아까워. 강준이, 강준이 점사, 마비, 마비. 그렇지. 마비, 마비.
오오오, 오오. 어, 힐 좋아.
강준이 점사요. 강준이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